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없는 인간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인 율법에 마침 율법의 저주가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완전케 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완전한 율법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온전치 못한 몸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온전치 못한 몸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이걸 붙드셔야 됩니다. 말씀은 우리 몸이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우리 몸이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온전케 하기 위해서 준 것이지 우리 잘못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